오늘 알아볼 지역은 속초시입니다. 현재 대한민국 최북단에 위치한 도시이자 유일하게 석호를 끼고 있는 항구 도시이며 동해의 한류와 난류가 만나는 지점이 바로 이곳이라 크고 아름다운 풍족한 어장이 형성되어 있어 강원도에서 수산업이 발달한 지역 중 하나입니다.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동해안권 도시로 옛날부터 관광객이 많았던 지역이고 한국의 포켓몬고 서비스가 안되던 시절 유일하게 속초와 고성 일대에서 서비스가 되어 포켓몬고 성지가 된 곳이기도 하며 한국전쟁 이후 함경도에 고향을 둔 실향민들이 모여 사는 아바이 마을과 함경도 음식 문화가 남아있어 분단의 아픔이 남아있는 도시이기도 하죠. 자, 그럼 이 도시가 어떤 도시인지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속초시는 강원도 북동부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동쪽에는 깊고 너른 동해바다가 접해 있고 서쪽에는 인제군이 설악산을 경계로 마주보고 있으며 남쪽에는 양양군이, 북쪽에는 강원 고성군이 접해 있습니다. 속초는 북쪽에는 고성, 남쪽에는 양양이 접해 있어 두 지역 간 교류가 활발할 뿐더러 행정, 교통, 상업의 중심을 담당하고 있으며 특히 강원 영동 북부지방의 유일한 도시이기 때문에 영동 북부지방의 거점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또한 속초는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최북단에 위치한 도시인데 속초와 같은 위도에 있는 지역으로는 대한민국 영토 내에서는 연천과 철원이, 북한 지역에서는 개성과 해주일 정도라고 하네요. 속초의 면적은 백오 점 칠육 제곱킬로미터로 강원도에서 가장 면적이 작은 지역으로 대충 수원시와 면적이 비슷하며 인구는 팔만 이천구백칠십사 명으로 영동지방에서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지역입니다. 속초의 행정구역은 도농복합시가 아니기 때문에 읍면지역은 하나도 없고 오로지 여덟 개의 행정동으로 행정구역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속초의 지명유래는 속초를 한자로 풀이한 뜻인 풀묶음, 즉 풀과 관련되어 있는데 가장 신빙성이 있는 근거는 과거 이 지역에 속세풀이 많아 속세라고 불린 것이 한자로 바뀌면서 속초가 된 것과 설악산의 울산바위의 전설에서 울산바위를 묶은 줄이 바로 이 속세풀을 엮어 만들어서 풀로 묶었다고 하여 속초가 된 것, 그리고 속초의 지형이 마치 소가 누워있는 모양이라서 누워서 풀을 못 먹으니 풀을 묶어서라도 소가 먹도록 해야 한다고 하여 지역 이름을 속초라고 지었다고 하네요. 속초는 시내와 해안가, 호수 주변을 제외하면 면적 대부분이 산지로 덮여 있습니다. 한반도의 척추이자 영동지방의 장벽인 태백산맥, 거기서 가장 높은 설악산이 도시 서쪽 경계에 위치해 있는데 이 산 덕분에 속초의 면적 절반 이상이 산일 정도로 도시 대부분이 산지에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동쪽 해안가에는 모래가 해안 만입구를 막은 호수인 석호가 도시 내에 두 곳이 있는데 그 중에서 청초호는 시내 한복판에 위치해 항구로 사용하고 있어 속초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석호 안에 항구가 있는 도시이죠. 그리고 속초는 놀랍게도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동해바다와 접한 도시라고 하네요.
속초의 교통은 현재 기준으로 도로교통만 존재하며 항구도시임에도 여객선이 다니지 않는 지역입니다. 먼저 고속도로는 동해고속도로 하나로 이곳에서 시종점 역할을 하며 국도는 영동지방 간선도로의 핵심인 칠 번 국도 하나밖에 없는데 이십일 세기 이전에는 고속도로는 당연히 없었고 국도마저 상태가 안 좋아서 미시령 고갯길을 넘어가거나 강릉을 통해 돌아가는 등 속초를 오가기가 상당히 불편했지만 지속적인 국도 개량과 미시령 터널 개통 그리고 동해고속도로 속초 연장으로 현재는 속초를 방문하기가 상당히 편해졌다고 하네요. 속초의 버스터미널은 속초 시외버스터미널과 고속버스터미널 두 곳으로 속초가 영동지방 북부의 중심도시이고 동해안 대표 관광도시라 노선이 다양하게 있는데 고속버스 터미널에는 서울과 인천행이, 시외버스 터미널에는 강원도 대다수 지역과 수도권, 영남권 대도시들 그리고 대전, 전주 등 다양한 지역으로 향하는 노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속초는 시외버스 터미널과 고속버스 터미널이 서로 멀리 떨어져 있어 방문하실 때 터미널 위치를 참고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속초의 시내버스는 크게 속초 시내만 다니는 노선들과 윗동네 고성으로 향하는 노선, 그리고 양양읍내까지 운행하는 노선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특히 속초의 모든 시내버스들은 속초의 번화가인 중앙로를 반드시 거치기 때문에 중앙로 부근에서는 시내버스가 줄지어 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도시 면적이 작아서 시내버스로 웬만한 지역들은 커버가 다 되는 편이라고 합니다. 속초는 아쉽게도 철도가 없는 지역인데 일제시대까지만 해도 동해북부선이 원산에서 시작하여 속초를 거쳐 양양까지 이어졌지만 한국 전쟁이 터지면서 선로가 파괴되어 운행이 중단되고 파괴된 노반 위에는 칠 번 국도가 만들어지면서 지금은 그 흔적을 찾기가 힘들어졌죠. 그래도 나중에 동해선 제진역 연장과 춘천 속초선이 완공되면 다시 속초에 철도가 생길 예정이라고 하네요. 속초는 항구도시답게 물류항인 속초항에서 다양한 화물들을 취급하고 있고 여객선 터미널도 연안여객선 터미널, 국제여객선 터미널 두 곳이 있지만 이런저런 사정으로 속초에서는 여객선이 운항하지 않고 있습니다. 뭐 언젠가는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속초에는 공항이 있는 걸로 아는데 왜 설명 안 해줘요? 그죠? 속초는 공항도 있었지만 사실 이 공항은 속초가 아닌 양양에 있었고 그마저도 양양국제공항과 통합이 되어버렸죠. 속초의 산업구조는 먼저 농수산업이 칠 점 구 퍼센트, 공업제조업이 오 점 이 퍼센트, 서비스업이 팔십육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속초는 서비스업이 상당히 많이 발달한 도시로 영동지방 북부의 중심도시라 그에 걸맞는 행정서비스와 상업이 도시 규모에 비해 크게 형성되어 있고 항구도시답게 해상운송과 물류산업이 발달했으며 특히 속초는 영동지방을 대표하는 관광도시라 도시 수입 대부분이 관광업일 정도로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실제로 속초의 경제활동 대부분이 관광업과 연계될 정도이며 돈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땅 투자까지 할 정도로 관광업이 도시산업에 전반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죠.
수산업도 발달한 도시로 동해의 한류와 난류가 만나는 지점이 바로 이곳이라 큰 어장이 형성되어 있어 다양한 수산물을 잡고 있으며, 특히 명태는 속초의 대표적인 특산물일 정도로 많이 잡았지만 과도한 남획으로 지금은 씨가 말라버려 거의 절멸하다시피 줄어들었죠. 대신 경지 면적이 적기 때문에 농업의 비중은 옛날부터 적었고, 공업 같은 경우에는 속초해양 산업단지에 수산물 가공업체들을 제외하면 마땅한 공장들이 없어 공업의 비중도 상당히 적은 지역이라고 하네요. 이천십육 년 여름일 겁니다. 원래 속초는 관광도시라 많은 사람들이 방문했었지만 그해 여름은 역대급으로 사람들이 속초에 방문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포켓몬고라는 게임 때문인데요. 아니, 포켓몬고는 전국 어디서든지 서비스가 되는데 굳이 속초까지 가서 한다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사실 포켓몬고는 이천십칠 년 전까지는 한국에 서비스가 안 되었습니다. 구글 지도 반출 문제로 국내에 도입을 하지 못한 것인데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으나 속초와 고성 일대에서 포켓몬고 서비스가 되었으며 모 게임 커뮤니티 유저가 이것을 발견하여 인증을 한 후 수많은 포덕들과 게이머들이 속초로 날아오면서 그야말로 포켓몬고의 성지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그해 여름 속초는 관동지방 태초마을을 본따 영동지방 속초마을이 되었고, 대관령 체육관 관장님이 나타나는 등 온라인 오프라인 가릴 것 없이 속초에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었다고 하네요. 게다가 속초시청은 그 분위기에 맞춰 홍보도 하고 방문객을 위한 편의시설을 마련하는 등 물 들어올 때 노를 기가 막히게 잘 전 것도 한몫했죠. 또한 속초는 실향민들이 많이 거주했던 지역으로 한국 전쟁 당시 함경도 부근에 살았던 주민들이 피난을 오고 분단이 되면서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고향과 가장 가까운 속초 일대에 정착하게 되었는데, 전쟁 직후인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속초 인구 칠십 퍼센트가 실향민일 정도였지만 지금은 세월이 흘러 십 퍼센트도 채 안 남았을 정도로 많이 줄어들어 버렸죠. 하지만 실향민 덕분에 속초에는 다양한 문화유산이 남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속초에서 사용하는 영동지방 방언은 함경도 방언의 어투가 남아있거나 실향민 공동체 마을 중 하나였던 아바이 마을, 속초를 대표하는 음식인 아바이 순대와 오징어 순대, 함흥냉면 등 다양한 발자취와 음식 문화를 남기게 되었죠. 속초의 도시구조는 청초천과 청초호를 기준으로 남쪽과 북쪽으로 시가지가 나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속초 시내 북부지역은 속초의 여덟 개 행정동 중 교동, 금호동, 동명동, 영랑동, 노학동 총 다섯 개의 행정동을 가리키는 곳이며, 속초가 도시로 성장하기 이전부터 형성된 원도심이자 행정상업, 교통문화 등을 담당하는 속초의 중심입니다. 중앙로 일대를 제외하면 언덕과 구릉지대라 시가지 대부분이 지대가 높은 데 위치해 있으며 구시가지답게 오래되고 낡은 건물들이 많이 보이지만 현재 꾸준히 재개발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속초 시내 남부지역은 속초의 여덟 개 행정동 중 조양동, 청호동, 대포동 총 세 개의 행정동을 가리키는 곳이며, 원래는 아바이 마을과 작은 마을들을 제외하면 빈 땅이 많았지만 속초의 대표적인 신시가지인 조양지구와 유일한 공단인 속초해양산업단지가 들어오면서 지금은 속초의 인구와 일자리를 책임지는 지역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 지역은 속초해수욕장, 대포항, 설악산 등 속초의 주요 관광지가 몰려있고 대부분 산이지만 그래도 속초의 면적 삼분의 이가 바로 이 지역이 차지하고 있다고 하네요. 속초의 상권은 먼저 속초를 대표하는 상권인 중앙로 상권, 신시가지인 조양동의 조양지구 상권, 그리고 교동 신시가지의 상권이 속초의 상권이며 대형마트인 이마트와 영화관 두 곳이 있는데, 특히 속초 시민들은 물론 고성, 양양 주민들과 인근 군부대에서 외박, 외출을 나온 군인들, 타지에서 온 관광객들까지 이용할 정도로 규모에 비해 상당히 많이 이용한다고 하네요. 속초의 교육기관은 먼저 열두 개의 초등학교가, 네 개의 중학교가, 그리고 속초고, 속초여고, 설악고 세 개의 고등학교가 있는데, 속초는 인구가 적어 고등학교 비평준화 지역이라 성적순으로 학교가 정해지는데, 속초 내에 학교 수가 적기 때문에 성적이 안되면 근처 양양이나 고성에 있는 학교로 진학해야 되며, 여기에 교육청 관할이 속초뿐만 아니라 양양까지 포함되어 있죠. 대학교는 옛날에는 동우대학교의 전신인 경동대학교가 있었지만 이천십오 년에 학교 캠퍼스 재배정으로 빈부지가 되면서 현재 속초에는 대학교가 없다고 하네요. 속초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관광도시로 대한민국 삼 대 명산이자 태백산맥에서 가장 높은 산인 설악산을 시작으로 속초를 대표하는 해수욕장인 속초해수욕장, 앞에서 설명했던 아바이 마을과 마을과 속초 시내를 이어주는 대한민국의 유일한 케이블 페리인 갯배, 파도가 바위에 부딪히면 거문고 소리가 들렸다고 해서 붙여진 영금정, 속초를 대표하는 온천인 석산온천 등 관광자원들이 많고 리조트, 호텔 등이 속초 시내 곳곳에 위치해 있어 동해바다를 보면서 호캉스를 즐길 수 있으며, 속초관광수산시장에서는 대게, 회 등은 물론 닭강정, 순대 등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어 저녁 늦은 시간대까지 사람들로 북적거릴 정도로 보고 느끼고 맛볼 수 있는 요소가 속초에 가득한데, 특히 천구백구십구 년 세계적으로 강원도의 멋을 알린 강원국제관광엑스포가 속초에서 개최하여 외국인들도 속초에 방문할 정도로 속초는 관광업으로 크게 성공한 도시라고 하네요. 그 외에도 속초는 아마추어 축구팀인 속초예맥 에프씨의 연고지이고, 속초가 강원 영동 북부지방 중심도시답게 법원검찰청 세무서와 같은 행정기관이 있으며, 과거 속초와 양양이 하나였고 양양의 기초적인 행정기관이 속초에 있었기 때문에 양양의 행정 업무들을 속초에서 볼 정도였다고 하네요.
속초는 양양과 한몸이었던 지역으로 조선시대까지의 속초의 역사는 양양과 같아 양양의 역사를 참고하시면 되고, 이번 시간에는 속초가 도시로서 성장해온 역사를 알아보겠습니다. 조선시대 당시 속초 일대에는 양양군 도문면과 소천면이라는 지역이 있었는데, 고기잡이를 하던 어부들이 청초 일대에 모여 살면서 마을 공동체를 이루었으며 천구백오 년 동해 연안 항로가 개설되면서 항구의 모습을 갖췄고, 일제시대에는 양양 일대의 철광석을 일본 본토로 수탈하기 위해 동해북부선 철도가 놓이면서 크게 성장하여 천구백십사 년 도문면과 소천면이 도천면으로 통합, 천구백삼십칠 년 도천면이 속초면으로 변경, 천구백사십이 년 속초면이 속초읍으로 승격이 되었지만 해방 후 냉전으로 한반도의 삼팔선이 그어지면서 속초읍 전역이 북한 정권으로 들어갔고, 한국전쟁이 터지면서 속초읍내가 쑥대밭이 되었다가 천구백오십일 년 국군이 수복하고 천구백오십사 년 민간으로 이관되면서 본격적으로 대한민국의 영역이 되게 됩니다. 이후 속초는 강원도를 대표하는 어업전진기지로 성장하여 함경도에 고향을 둔 실향민들과 다양한 출신의 사람들이 모였고, 특히 천구백육십 년대 한창 출산율이 높은 시기에 맞물려 속초의 인구가 급증하게 되어 천구백육십삼 년 양양군 속초읍이 속초시로 승격 분리가 되면서 강원도에서 네 번째로 시로 승격이 되었으며, 인구도 계속 늘어나 이천일 년까지 인구 구만 명을 달성, 양양과 고성의 땅 일부를 속초로 편입하게 되었지만 어업 생산량 감소로 인한 쇠퇴와 양질의 일자리 부족, 영동지방 인구 감소 및 경쟁력 약화로 인해 지속적으로 인구가 줄어 팔만 천 명까지 줄어들었다가 속초가 관광도시로 이름을 날리기 시작하고 수도권과 교통이 좋아지면서 외지인들이 속초에 투자 및 이주를 하면서 인구가 증가해 현재 팔만 삼천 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속초는 양양, 고성과 같은 생활권을 공유하는데도 행정구역이 서로 달라 불편하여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하고 지방자치단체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이 세 지역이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통합을 위한 세 차례의 논의에 들어갔지만 양양과 고성 두 지역 모두 통합에 대해 반대했는데, 특히 양양은 속초와 하나였음에도 불구하고 강하게 반대했죠. 이유는 지역 정체성과 주민정서를 고려하지 않았다는 여론과 속초만 이득을 본다는 여론, 그리고 고성은 아직 미수복 지역이 남아있어 남북 문제부터 해결해야 한다는 여론 등 여러 반대 의견에 부딪혀 영동 북부지방 통합은 아직 갈 길이 많이 멀어 보이네요. 속초는 강원 영동지방에서 가장 개성이 강한 도시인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바다와 호수, 웅장한 산들, 다양한 음식들과 즐길거리, 그리고 실향민들의 문화유산이 남아있어 그런 게 아닌가 싶네요. 여러분도 이런 멋진 도시에 한번 방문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강력 추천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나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최북단에 위치한 영동 북부지방 중심도시, 푸른 동해바다와 웅장한 설악산, 아름다운 석호가 어우러진 관광 휴양의 도시, 그리고 실향민의 문화유산이 남아있는 도시 속초. 여러분들은 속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또 봐요!